등재.
야, 다음은 리신이다. 너 리신 있지?
있어, 있어.
아, 에반데.
고고 고고. 야, 내가 특성 하나도 안 건드리고 그대로 간다. 픽. 야, 이게 템 졸라 많네.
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.
니 올챔이냐?
아, 올챔 아니야. 한 육십 몇 개 있을걸?
아, 진짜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, 지금 칠십사 개인데 이거 뭐야? 로테까지 하면 한 칠십 개? 한 육십 몇 개? 육십 몇 개일 것 같은데?
어, 진짜 많다.
좋았어. 근데 부금도 틀어줄게.
아, 오케이.
리신 일 렙은 뭐다? 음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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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리 미드. 야, 이쪽, 이쪽, 이쪽으로 가봐. 아, 미친놈아.
어디?
우리 이게 서가지고, 여기 이 라인 있지, 이 라인.
어, 난 여기?
너는 이 라인. 여기, 이렇게 있잖아, 이렇게.
어.
이 라인 안 벗어나고 서로 이렇게 무빙하면서 서로 Q 맞추게 해볼래? 이렇게, 이, 이, 이렇게만 무빙하면서 좌우로만 해볼래? 잠깐만, 여기서 Q 사거리 닿냐? 니 한번 확인해봐. Q 사거리 닿나? 그거 니 확인해봐. 다, 다 여기? 여기. 아, 그럼 여기서 이렇게 좌우로만 하면서 시작. 하! 아, 아, 에바다, 씨.
한 번 더?
고고. 여기야! 아!
에? 에? 아이, 아이요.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
아!